네, 제가 보일러를 어, 이 통째로 있는 걸 뜯는 걸 보여드려야 되는데 어, 구독자님 한 분이 그 부탁한다고 하셨는데 어, 다 뜯어버렸어요. 모르고 이게 갑자기 생각이 나서 이 영상을 켰는데 음, 요거 같은 경우에 여기 뭐 십삼 밀리미터, 십사 밀리미터 볼트 세 개나 두 개 이렇게 체결이 돼 있거든요. 거의 이 앞에 이 버너가, 이 버너만 떼시고, 요거 같은 경우에 어, 안에 구리가 안 들어있어요. 스테인레스가 들어있어요. 어, 안 빼셔도 돼요. 요것만 이제 풀르시고 이제 이대로 고철로 던지시면 되고, 스대는 이거 빼야 어, 힘만 들고 어, 인건비가 안 나와요. 얘는 요거를 스댄인지 아닌지는 여기 요, 요 바깥쪽으로만 봐서는 이게 다 백 퍼센트 스댄이라고는 장담을 못 하는데, 저는 요 안쪽에 여기를 살짝 긁어봐요. 지금 제가 긁었었는데 이게 잘 안 보이네. 어, 저기 제가 긁은 흔적이 있죠. 어, 요렇게 확인을 하시면 되고, 얘 같은 경우에 얘는 통스텐, 통스텐이잖아요. 자석을 붙여보세요. 먼저 이렇게 자석에 안 붙으면 어, 작업을 하고, 자석에 붙으면 작업을 안 하고, 음, 요 앞쪽은 붙어요. 어, 얘 같은 경우에 볼트 얘는 두 개만 꼽혀 있잖아요. 요거 두 개만 푸시면 되고, 요, 이, 요거는 아까 세 개 구멍이 세 개 있었으니까 세 개를 끌으시면 되고, 요거, 요거 십삼 밀리미터 이렇게 꼽혀 있거든요. 두 개만 끌으시면 버너가 빠져요. 그리고 요거는 동이 들어있어요. 요거는 구멍 이쪽으로 육안 확인이 확 돼요. 요렇게. 어, 요렇게. 요거는 제가 좀 이따가 이렇게 딸 거예요. 이, 여기 보일러 따는 게 여기 위쪽 두 번 따는 방법이 있고 옆쪽 따는 방법이 있고, 요거는 제가 좀 이따가 따서 한번 보여드릴게요.